안녕하세요. 442 사람 사는 이야기 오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올해 45이 된 정수경입니다. 세상엔 참 기구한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잖아요. 어쩜 저런 일이 있을까 놀라면서 어쩜 저런 일이 있을까 놀라면서 듣게 되는 인생 이야기도 많고요. 그에 비할 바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제 삶에서 특히나 제 결혼 생활에서 있었던 굴곡을 한번 털어놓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옷에 관심이 참 많았어요. 부모님이 용돈을 주시면 전 국민학교 때부터 무조건 옷을 샀어요. 예쁜 티셔츠, 나풀거리는 공주치마, 나팔바지 등등 옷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리기 일쑤였죠. 하도 구경을 많이 다녀서 동네 옷가게 사장님들이 전부 아, 그 꼬맹이 하면서 저를 기억하실 정도였습니다. 그 버릇은 자라는 내내 이어졌어요. 물론 중학교를 거치고 고등학생이 되면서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이라도 남으면 무슨 예쁜 신상품이 나왔나 궁금해서 옷가게들을 찾아다녔어요. 머리가 좀 굵어져서 동네 옷가게에서 벗어나 일부러 번화가까지 구경 가기도 했죠. 그 정도로 전 옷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학과 선택은 전혀 어렵지 않았어요. 패션 디자인 학과를 선택했거든요. 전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 가긴 했지만 수능을 망친 탓에 좋은 대학교에 입학하진 못했어요. 그래도 매일 옷에 대해 배우고 연구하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대학 수업을 들으러 가는 게 늘 즐거웠죠. 사랑하는 옷을 직접 만들어보고 학과 패션쇼도 해보면서 졸업 후 꼭 내 이름을 건 옷가게를 하겠다는 꿈을 키웠어요. 그래서 대학 공부를 마친 뒤 동대문을 비롯한 옷가게 여러 곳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작은 의류회사에서 사무원 겸 디자이너로 일하기도 했고요. 그렇게 열심히 밑천을 만든 뒤 27살이 되던 해 동네 시장 입구에 8평 저렴한 월세로 작은 옷가게를 냈어요. 제 이름으로 사업자를 만든 첫 도전이었습니다. 도매 상가에서 제가 직접 하나하나 골라서 떼온 옷을 팔았습니다. 손님들이 마음에 들어 하면서 사가시면 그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가게에 한 남자 손님이 쭈뼛쭈뼛 들어오더라고요. 전 여성복만 팔았기 때문에 여자친구나 가족 선물을 사러 왔겠거니 싶었어요. 어서 오세요. 어떤 거 보여드릴까요? 했더니 그냥 좀 둘러볼게요 하고 소심하게 대답하면서 가게만 깔짝깔짝 돌아다니더라고요. 남자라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편하게 둘러보시라고 하고 전 그냥 청소하고 옷 정리하고 제 할 일만 했어요.
그런데 15분이 지나도 그 작은 옷가게 안에서 설렁설렁 구경하면서 제 눈치만 보고 있더라고요. 뭔가 물어볼 게 있나 싶어서 다시 다가갔습니다. 뭐 필요하세요? 도와드릴까요? 그랬더니 우물쭈물 하다가 그러더라고요. 저 자주 이곳을 지나갈 때마다 보게 되었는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요. 혹시 전화번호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전 너무 당황했습니다. 저보다 훨씬 나이가 많아 보였거든요. 게다가 당시에 만나는 사람이 없긴 했지만 가게에서 그런 대시를 받은 건 처음이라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대답이 없으니까 손님이 이번엔 진지하게 말하더라고요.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시간 되실 때 같이 커피라도 한 잔 어떠세요? 그러면서 애절하게 쳐다보는데 간절한 그 눈빛에 싫다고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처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세상 다 가진 것처럼 환하게 웃는 게 순수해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저녁 가게 문을 닫고 나서 그 사람과 저녁 식사를 하게 됐어요. 그런데 식사 내내 물은 더 안 필요한지, 음식은 입에 맞는지, 불편한 곳은 없는지 참 친절하게 챙겨주는 거예요. 제가 자기를 마음에 안 들어 할까봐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사실 나이를 물으니까 당시 30이었던 저보다 10살이나 많은 40이길래 아, 절대 연인으로는 발전 못하겠다 싶었어요. 그런데 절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자꾸 흔들리게 되더라고요. 또 그 이후로 몇 번 더 데이트했는데 언제나 저를 챙기고 지극정성으로 배려해주고요. 그래서 나이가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반대로 나이 많은 커플이 이런 자상함과 챙겨줌에 끌리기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 끌리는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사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사람인데 나이가 좀 많으면 어떠냐 싶었거든요. 연인이 되고 나서도 그 사람은 절 계속 소중하게 대해줬어요. 일이 바쁜 회사원인데도 꼭 제가 가게를 마감하는 시간에 맞춰서 절 데리러 왔고 피곤해 보이면 홍삼이며 비타민 같은 것을 바리바리 챙겨주곤 했어요. 심지어는 생리통이 유독 심해서 끙끙 앓던 날이 있는데 회사에 당일 연차를 써서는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스시와 롤케이크를 사들고 가게로 찾아와 주었지 뭐예요. 내 인생에 다시는 이런 사람이 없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그는 이미 저에게 몇 차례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지만 제가 대답을 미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도 결혼 생각이 있다고 당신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밝혔더니 뛸 듯이 기뻐하더라고요.
너무 고맙다고 평생 그 결정 후회하지 않게 해주겠다고 하면서요. 결혼 준비는 순탄하게 이어졌어요. 저희 부모님은 남자가 너무 나이가 많은 걸 조금 꺼려 하셨지만 그 사람은 제게 그랬던 것처럼 친정에도 정성을 쏟았어요. 생신마다 좋은 선물을 보내드리고 특히 엄마에게는 자주 안부 문자 메시지도 보내고요. 그 정성에 부모님도 감동하셔서는 그 사람을 사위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결혼에 골인했어요. 데이트하고 나면 늘 각자의 집으로 헤어져야 해서 아쉬웠는데 결혼하고 나니 그런 아쉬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신혼 초 알콩달콩 재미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결혼한 지 얼마 안 돼 바로 아이도 갖게 되었어요. 임신 소식을 알게 된 날 남편은 역시나 케이크에 풍선에 바리바리 이벤트를 해주더라고요. 친구들은 결혼하면 남편들 태도가 많이 달라진다고 해서 조금 걱정했었기에 그런 남편의 모습이 더 고마웠습니다. 임신 주수가 늘어가면서 몸은 점점 더 무거워지고 힘들어졌어요. 하지만 옷가게는 포기하기가 싫어서 아르바이트생을 뽑았습니다. 남편도 저 좋을 대로 하라고 했고요. 그렇게 예정일에 딱 맞춰서 예쁜 공주님을 낳았어요. 전 딸이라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예전부터 결혼하면 예쁜 딸랑구 하나 낳아서 커플룩을 입는 게 꿈이었거든요. 남편도 좋아하긴 했지만 아이가 한 명이면 외롭지 않겠냐, 남자아이 하나만 더 낳자 그러더라고요. 전 사실 한 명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았는데 남편은 아니었는지 계속 설득을 하는 거예요. 낳아주기만 하면 자기가 다 기르겠다고 하고요. 육아도 가사도 참 많이 하는 남편이었기에 믿음이 가긴 했습니다. 그래서 둘째는 계획 임신을 통해서 낳았어요. 그런데 또 딸이더라고요. 사실 그건 우리가 선택할 수가 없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예쁜 자매가 생겼으니 됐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도 남편은 포기가 안 되는 모양이었어요. 이번엔 진짜 사내 놈일 것 같아. 애가 셋이면 나중에 대학교 등록금 같은 정부 지원에서 조금 더 유리하잖아. 다자녀로 인정받을 수 있게 딱 한 명만 더 낳자. 그러더라고요. 전 빨리 몸을 회복하고 옷가게를 더 신경 써서 운영하고 싶었기에 거절했어요. 딸 자매로 만족하고 사는 게 좋겠다고 하면서요. 남편은 아쉬운 기색이었지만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은 말로만 약속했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기에 어느 날 계속 몸이 으슬으슬 춥고 예정일이 지났는데 생리도 안 하는 거예요. 설마 설마 생각하면서 테스트기를 해봤는데 임신이더라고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너무 안일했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제와 늦은 후회뿐이었죠. 애 셋을 어떻게 기르나 지금도 살림이 빠듯한데 가능이나 할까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에게 이 소식을 전했더니 그냥 기뻐하더라고요. 자기가 원한 대로 되었다면서 엄청 좋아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런 남편이 얄미웠습니다. 하지만 이미 생겨버린 아이인데다 남편이 자기가 다 기르겠다고 해서 싫은 마음을 누르고 열심히 태교했어요. 사랑으로 길러야지 뭐 어쩌겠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번엔 다행히 사내 아이더라고요. 이젠 정말 넷째 낳자는 소리는 안 하겠다 싶어서 성별을 확인한 순간 안도부터 하게 되더라고요. 그 후 전 가게를 완전히 정리하고 가사와 육아에 전념했습니다. 그런데 셋째 막둥이를 낳은 직후부터 제 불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들이 2살 터울이라 얼마나 손이 많이 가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남편이 가사일에서 하나씩 손을 놓더라고요. 처음엔 쓰레기 버리는 일을 어물쩍 건너뛰더니 다음엔 설거지, 빨래, 식사 준비에 이르기까지 제가 모든 가사일을 혼자 도맡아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집안일 좀 하라고 요즘 왜 이렇게 나한테 떠넘기냐고 했더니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그랬다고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고 넘어갔는데 말뿐이고 그 이후로도 계속 집안일을 제대로 안 하는 겁니다. 게다가 육아에까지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아이가 울고 있어도 제 이름을 부르면서 얼른 가보라고만 하고요. 아이가 놀아달라면서 아빠 아빠 하고 부르고 옷을 잡아당겨도 귀찮게 하지 말라면서 혀만 쯧쯧 차더라고요. 겨우 4살밖에 안 된 애라고 해도 애들 알 거 다 알잖아요. 자기랑 같이 있기 싫어하는 아빠 모습에 엉엉 울더라고요. 저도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애들 셋을 다 재우고 난 뒤에 남편을 붙잡고 따져 물었어요. 당신 연애할 땐 안 그랬잖아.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집안일도 애들 돌보는 것도 아무것도 안 하면 나보고 뭘 어쩌라는 건데 왜 이렇게 변했어? 그랬더니 남편이 절 빤히 보다가 갑자기 깔깔 웃는 거예요. 그러더니 대답하더라고요. 아이 그럼 10살 어린 여자랑 결혼해야 하는데 그 정도 가면도 안 쓰겠어? 전 너무 충격을 받아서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연애 시절부터 신혼 초까지 봐온 남편 모습은 전부 다 가짜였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가사일과 육아에 완전히 손을 놓고 가정을 등한시하는 모습이 진짜였고요. 세상에 믿을 사람 없다 없다 해도 그게 제 남편까지 해당하는 이야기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제가 아무 소리도 못하니까 남편이 또 말했습니다. 선녀와 나무꾼 동화 알지? 내가 그거 듣고서 작전을 짰잖아. 애를 셋이나 낳았으니까 당신도 어디 도망 못 갈 테지? 그 모습을 보는데 정말 가증스러웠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랑 지금껏 살을 부비고 살았나 싶어서요.
하지만 남편의 말대로 애를 셋이나 낳은 상황에 쉽게 이혼 소리를 할 수는 없더라고요. 피눈물이 났지만 현실은 현실이니까요. 그때부터 전 스스로를 위안했습니다. 자꾸 제 처지를 합리화했어요. 이렇게 사는 사람들 참 많잖아. 나만 조금 참으면 돼. 애들만 보고 살면 돼. 그렇게요. 봐야 할 애들이 셋이나 되는데 남편은 퇴근하면 소파와 침대에 누워서 뒹굴거리기만 했습니다. 점점 남편과의 잠자리도 줄다가 나중엔 아예 그런 일이 없어졌어요. 차라리 전 좋았습니다. 남편에게 이미 옛저녁에 정이 떨어진 터라 하나도 아쉽지 않았거든요. 그저 시간이 빨리 지나서 아이들이 서둘러 자라기만을 바랐어요. 그렇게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자 챙겨줄 것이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덕분에 아이들에게만 집중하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 가게 살림을 빠듯하게 꾸려가기도 바빴고요. 그렇게 아이들이 12살, 10살, 8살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점점 이상하게도 남편이 외박하는 일이 잦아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짤막하게 문자로 회식이라던가 장례식에 간다던가 그런 말이라도 해줬지만 갈수록 아예 통보 없이 밖에서 자고 오곤 했습니다. 한 번은 남편이 만취해서 돌아온 어느 날 왠지 기분이 쎄하더라고요. 가끔 여자들의 촉이 발휘될 때가 있잖아요. 아니겠지 아니겠지 생각하며 남편의 핸드폰을 뒤져봤습니다. 그랬더니 네, 제 촉이 맞았더라고요. 웬 낯선 여자와 다정하게 자기야 여보 사랑해 그런 달콤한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피가 발끝으로 싹 빠져나가는 기분이더라고요. 저한테는 언제 해줬는지 기억도 안 나는 달콤한 이야기를 속삭이면서 참 예쁘게도 연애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기간을 보니 벌써 1년을 훌쩍 넘겼더라고요. 전 아이들이 깰까봐 숨을 죽이면서 그 증거들을 전부 확보했습니다. 사진첩에 들어가니 가관으로 찍은 민망한 사진들까지 있더라고요. 다음날 남편이 꿀물을 찾으면서 일어났을 때 전 침착하게 따져 물었습니다. 정말 바보 같지만 전 그때까지도 남편이 사과하고 뉘우치면 받아줄 생각이었어요. 그러나 제가 바람을 피우고 있는 거냐고 물었을 때 남편의 대답은 황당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왜? 이혼하고 싶어? 그럼 해. 나도 이런 구질구질한 삶은 떠나서 이젠 좀 여유롭게 살고 싶다고. 그 여자가 얼마나 대단한 여자인지 당신이 알기나 해? 그러면서 하는 말이 상간녀가 하는 사업에 같이 발을 담가서 재미를 보고 있대요.
회사도 이미 예전에 때려쳤고요. 저한테는 회사가 구조조정을 하니 어쩌니 하면서 생활비도 정말 조금씩 가져다 줬었거든요. 그 배신감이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분통이 터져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발버둥을 치고 남편의 멱살을 잡고 난리를 쳤는데 남편은 저에게 미칠 거면 곱게 미치라고 소리치며 밀쳐버리기까지 하더라고요. 전 그대로 주저앉아 오열하며 울었습니다. 더는 결혼 생활을 억지로 붙잡고 있을 수도 없어진 저는 이혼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재산 분할과 위자료는 합쳐서 7천만 원 받았어요. 지금 살고 있는 동네에선 전셋집 하나 구할 수도 없는 돈이었죠. 심지어 남편은 자기가 애들을 데려가면 절대 제대로 못 키운다면서 애들 망치기 싫으면 제가 데려가서 키우라고 했습니다. 상간녀는 남편이랑 동갑인데 이미 이혼하고 애가 둘이래요. 그런데 자기는 절대 남의 애들 키워주기 싫다고 했다네요. 그래서 상간녀 애들 둘만 데리고 같이 살기로 했다는 거예요. 손주들을 참 예뻐하셨던 시부모님은 이미 몇 년 전에 두 분 다 돌아가셔서 아이를 맡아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친정부모님은 몸이 안 좋으셔서 두 분께 아이들을 맡길 수도 없었고요. 그렇게 전 아이들 셋과 함께 덩그러니 세상에 떨어지게 됐어요. 남편은 뻔뻔하게도 양육비도 제대로 주지 않았습니다. 양육비를 받으려고 몇 번 찾아가 보기도 했지만 문전박대는 기본이고 어느 날에는 아예 이사까지 해버렸더라고요. 양육비 소송도 생각해봤지만 들여야 하는 시간과 비용 생각에 포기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아이들을 키워야겠다는 생각에 닥치는 대로 일을 시작했어요. 당장 생활비가 없으면 안 되기에 통장에 돈을 좀 남겨놓고 남은 돈으로 투룸 월세로 구하고 대학가 근처의 큰 옷가게에 직원으로 취직해 일하면서 그 외의 시간에 식당 서빙에 모텔 청소, 틈이 나면 전단지 아르바이트까지 하루 24시간을 매일 일하면서 보냈어요. 4명이서 겨우 10평 남짓한 집에 사니 아이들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하지만 제가 슬퍼할까봐 눈치를 보면서 싫은 소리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도 큰딸이 동생들을 챙겨주는 모습에 대견하면서도 안쓰러워 참 많이 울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슬퍼할까봐 눈치를 보면서 싫은 소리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도 큰딸이 동생들을 챙겨주는 모습에 대견하면서도 안쓰러워 참 많이 울었습니다. 보일러도 자주 고장나서 온수도 제대로 안 나오고 이웃집에서 싸움이라도 하면 집 전체가 같이 진동하는 곳이었는데도 오히려 아이들은 저를 위해서 억지로라도 웃더라고요. 가슴이 무너지고 찢어져서 눈물도 안 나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동기부여도 되더라고요. 남편은 상간녀와 떵떵거리며 살고 있을 텐데 난 아이들에게 가난이나 물려주게 생겼다는 생각을 하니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잘하고 좋아하는 일인 옷을 가지고 이 가난에서 탈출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부족했던 잠을 더 줄여가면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시장 트렌드를 조사했고 내가 어떤 옷을 팔면 돋보일 수 있을까 찾아봤습니다. 매장에서 일하면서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옷들을 눈여겨봐두면서 이론과 실습을 통해서 차곡차곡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그렇게 40, 50대 여성을 위한 인터넷 쇼핑몰을 차리는 것으로 목표를 정했습니다. 쇼핑몰 홈페이지를 열고 관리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수업도 듣고 본격적으로 옷도 떼왔습니다. 아르바이트하는 돈으로는 도저히 집세와 생활비, 쇼핑몰 창업 비용까지 감당할 수가 없어서 결국 부모님께 기약 없는 상환기간 무이자로 대출도 받았습니다. 두 분의 노후 자금이라는 걸 알기에 더 소중하고 절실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쇼핑몰을 런칭했지만 몇 달 동안 반응이 전혀 안 오더라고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40, 50대 여자 유튜버분들을 한 분 한 분 메일로 연락을 보내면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분들께 옷을 무료로 보내드리는 협찬을 진행했습니다. 제가 직접 유튜브의 영상을 보면서 그분과 어울릴만한 옷들로 코디해서 보내드렸어요. 큰 대가를 바라는 건 아니고 그저 생각나실 때 누가 물어볼 때 한번 언급만 해주셔도 된다고 말을 했죠. 그런데 제가 옷을 보내드렸던 유튜버분들 가운데 구독자가 꽤 많았던 분이 사람들이 옷에 대해 많이 질문해서 알려준다면서 제가 협찬한 옷의 출처를 밝히는 동영상을 올리신 거예요. 광고가 아닌 유튜버의 진솔한 의견을 담아 제가 코디해주는 옷들이 마음에 들었고 영상 댓글에도 잘 어울린다는 칭찬이 많아서 본인도 감사하다면서 쇼핑몰 주소와 이름을 영상 하단에 남겨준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반응이 폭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겨우 하루에 몇만 원 매출이 나던 쇼핑몰이 갑자기 하루에 4, 50만 원 수익이 나더니 얼마 후 하루 최대 100만 원을 돌파하는 날까지 있었어요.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겠다는 생각에 아르바이트는 전부 다 그만두고 그동안 디자인을 해왔던 옷들을 하나 둘 제작해 제 쇼핑몰에서만 볼 수 있는 옷을 많이 늘렸습니다. 원래는 모델 고용할 돈이 없어서 제가 직접 옷을 입고 얼굴을 잘라 올리곤 했는데 이젠 매출이 늘어서 모델도 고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쇼핑몰 창업 6개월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9개월 차에는 월 순수익 1,000만 원을 웃돌게 되었습니다. 세일 이벤트가 많이 있었던 달에는 최고 2천만 원까지 찍어봤어요. 거기에 머물지 않고 유튜브로 재테크 관련된 내용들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혼자 발로 뛰어서 벌 수 있는 수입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서요. 그러면서 수익의 일정 부분을 투자도 했더니 몇 년 후 부가 수입도 쏠쏠하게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혼한 지 3년 만에 월세 투룸에서 30평짜리 아파트로 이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엄마로서 아이들에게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전부 다 하게 해주겠다고 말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새삼 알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쇼핑몰 직원도 여러 명 고용하고 나날이 안정적인 수익을 벌면서 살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핸드폰에 전화가 한 통 오더라고요. 모르는 번호라서 누군가 싶어 받아봤더니 전 남편이었습니다. 이혼한 지 3년 만에 처음 온 연락이라 당황스러웠습니다. 왜 전화했어? 빨리 말하고 끊어. 그랬더니 갑자기 전화기 너머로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애들이 너무 보고 싶어. 정말 미안한데 나 면접 교섭권 있잖아. 애들 좀 만나게 해주면 안 될까? 지금까지 양육비 한 푼도 안 주고 아이들 생일이니 기념일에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던 사람이 면접 교섭권을 운운하는 게 당황스러웠습니다. 정말 만나게 하기 싫었지만 천륜을 막을 수는 없겠다 싶었어요. 저야 너무 미운 전남편이지만 아이들에게는 어쨌든 친부니까요. 그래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잡고 만났는데 저보다 10살 연상이라는 게 이렇게 티가 날 수가 없더라고요. 왜 예전엔 몰랐을까요? 정말 많이 늙은 게 보기가 안쓰러울 정도였어요. 입 주변은 허옇게 일어나 있고 옷은 추레하고 제대로 빨래도 안 했는지 쿰쿰한 냄새가 나는 게 참 관리 안 했다 싶었어요. 전화상으로는 그때 그 여자와 결혼하고 잘 살고 있다고 했었거든요. 보기로는 전혀 그렇게 안 보여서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굳이 내가 의심할 필요는 없지 싶어서 아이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라고 말하고 남편에게 보냈습니다. 그날 저녁에 정해진 장소에서 아이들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서로 눈치를 보는 게 뭔가 낌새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으니까 아무 대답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재미있었대요. 그 이후 다음 달에 한 번 더 남편을 만난 후로 아이들이 아빠 집에 가기 싫다고 하는 겁니다. 도저히 못 참겠다면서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 했더니 아빠 집은 좁고 냄새나고 우리 예전 집 생각나서 가기 싫다는 거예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분명 사업이 잘 돼서 잘 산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남편에게 사실관계를 물으려고 전화했더니 불쌍한 목소리로 고백하기를 상간녀와 했던 사업이 우리 이혼 1년 만에 쫄딱 망했대요.
그래서 투자한 재산을 다 날렸답니다. 그래도 의기투합해서 다시 일으켜보기로 하고 2년 동안 무딘 애를 써서 겨우 조금 부활시켰는데 그 돈마저 여자가 홀라당 가지고 날랐답니다. 동거만 하고 혼인신고는 차일피일 미루던 게 무슨 일이 생기면 자기가 들고 나르려고 그랬던 것 같다고 아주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그 여자 욕을 하더라고요. 속으로 너도 똑같은 인간이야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냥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신세한탄이 전부였다면 그냥 네 인생 그렇게 됐구나 하고 말았을 텐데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기 그래서 말인데 우리 다시 재결합하는 것 어때? 우린 애도 셋이고 10년 넘게 같이 산 정도 있잖아. 안 그래? 그러더니 지금 만나는 남자 없지 않냐고 아직 자기한테 마음 있는 거 다 안대요. 처음 전화했을 때부터 재결합 생각이 있었는데 그럼 너무 부담스러워 할까봐 애들 만나고 싶단 핑계로 이렇게 천천히 접근한 거라면서요. 헛웃음이 다 나더라고요. 그 후로도 집 주소로 꽃다발이니 초콜릿 같은 것들을 배달 보내더라고요. 제가 그런 한심한 짓거리에 또 속아 넘어갈 줄 아나 봐요. 그래서 지금까지 양육비를 미지급한 건을 문제 삼아서 아이들 면접 교섭권도 취소해버리려고 변호사와 일 처리 중이에요. 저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잘 진행 중이고요. 남편 선물은 오는 족족 반송하고 있고 전화는 차단해버렸어요. 아이들도 아빠가 엄마 상처 줬던 거 다 안다면서 다 제 편이고요. 어린 자식들에게 이런 모습 보이는 게 참 미안하고 창피하지만 동시에 참 고맙더라고요. 어쨌든 전 남편은 절대 다시는 저와 제 아이들 인생에 끼어들지 못하게 될 거예요. 인과응보, 권선징악이라는 말 안 믿었는데 제게 닥치고 보니 옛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전 앞으로도 저와 아이들만을 위해서 행복하게 살 거예요. 과거의 슬픔은 다 잊어버리고요. 혹시 지금 힘드신 분이 계시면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랬던 것처럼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